자, 주식 해외선물 전문가 션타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포커스나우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시장 흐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흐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2017년 11월 8일 현재 시간은 오후 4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발표될 경제지표 일정에 대해서 잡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은 오늘 11월 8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자, 보시면 오늘 가장 먼저 중요하게 발표되는 경제지표는요, 원유재고 지표네요. 자, 기존에 이전에 많은 지표들이 있지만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발표될 지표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12시 반에 발표가 되는 원유재고 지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유재고 지표가 상당히 중요한 이유는 지금 현재 오펙의 유가의 향후 방향성이 미국의 생산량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오펙은 생산량을 감산하기 위한 노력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의 유가 생산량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유가 생산량에 따라서 유가의 방향성이 크게 바뀔 수가 있다라는 점을 봤을 때 오늘 원유재고 지표 그리고 다음 주, 자, 오펙 회의가 진행되는 11월 30일 전까지의 그 원유재고 지표 상당히 큰 영향력을 갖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어이구, 어디 갔나요? 네. 자, 유가 오일은요. 자, 오일은 어저께 추가적인 상승은 이어가지 못하고 55.69 라인 기준으로 한 차례 하락했습니다. 차익 실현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하락이 보이는데요. 자, 사우디의 정치적 불안 요소가 유가를 상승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정치적 불안 요소가 일부분 해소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오펙은요. 오펙이 어저께 발표했던 지금 오펙의 세계 유가 보고서 동향에는 상당히 지금 유가의 생산량이 줄어들고 있음을 좀 시사했습니다. 또한 오펙 자체적으로도 지금 그 유가를 감산하기 위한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고요. 또 이번 주 월요일에 사우디의 왕자가 숙청당했는데 사우디 왕자가 뭐였죠? 그 오일 감산의 지지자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일 감산의 반대파들이 그 숙청의 주동자로 지목이 되면서 지금 대거 지금 반대파들이 잡아들여진 상황이고요. 자, 이로 인해서 지금 오펙이 어느 정도 감산에 대한 확실한 의지가 또 그리고 그런 이벤트적인 문제들이 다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11월 30일 날 진행되는 비엔나에서 진행되는 173번째 오펙 미팅에서는요, 지금 상당히 유가 감산 연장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게 결국 뭐냐면요, 오일의 방향성은 앞으로 미국 생산량에 따라 나뉘게 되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사실 오늘 발표될 원유재고 지표가 상당히 중요해요. 자, 앞으로 11월 30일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오늘 15일, 20일, 22일, 29일 약 한 4차례 정도의 그 OPEC 회의가 있기 전까지 약 4차례의 원유재고 지표가 발표가 될 텐데요. 자, 이 원유재고 지표의 방향에 따라서 유가의 향후 움직임들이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저께는 차익 실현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하락했지만 여기서 오늘 또 다시 반전 상승한다면 충분히 54, 58달러까지도 돌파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유로, 그 오일은요, 오일은 장기적인 하락은 60달러 더 나아가서 65달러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의 이 상승이 이어지려면은요, 미국 생산량에 대한 감산이 진행이 돼야겠죠. 자, 오늘 오일은요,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추세 신호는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 원유재고 지표가 발표된 이후에 추가적인 신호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오일은 따로 추세 대응하지 않도록 하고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 자, 오늘 발표되는 원유재고 이후에 움직임 따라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금 보도록 하죠. 자, 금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상승하면서 1280 라인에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다시 하락 반전하며 지금 다시 하락 반전한 이후에 다시 올라온 모습 보였습니다. 자, 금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사우디의 정치적인 불안 요소가 일부 해결되었기 때문에 다시 하락 반전했고요. 또 달러가 박스권의 형태를 이루었기 때문에 달러가 어저께 박스권의 형태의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금 역시 방향성 없이 한 차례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우리가 지금 1280 라인 돌파했다 생각을 하고 매수 진입했었는데 매수 진입 한 차례 잘렸어요. 자, 지금 다시 추세선 안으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추세선 안으로 들어왔고 저항을 돌파하기에는 아직까지는 뭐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금은 현재 트럼프의 아시아 국가 방문 일정으로 인해서 북한이 보여주는 반응에 따라서 금의 저점 매수가 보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확실하게 방향성은 제시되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일단은 어저께 한번 잘렸지만 또 뭐 바로 또 뭐 따라잡고 이런 일은 안 할 거예요. 확실한 신호 받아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 역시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 자, 유로 바라보도록 하죠. 유로 같은 경우에는 달러의 상승세, 그리고 유로 자체적으로도 유럽 유럽 통화정책회의에서 발표했듯이 비둘기파적 금리 인상에 대한 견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로는 추가적인 하락은 1.14 라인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브렉시트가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자명한 것이고요. 자, 그 상승의 중심가까지 지난 5월 달에 상승해서 시작점부터 저점과 고점의 중심 가격인 1.14 라인까지 추가 하락을 이어갈 예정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는 이미 전파동의 저점인 1.16 라인을 뚫었기 때문에 매도 대응이 재차 가능한데요. 1.15 라인 선에서 1.15 라인 선에서 아니죠. 1.165 라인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1.165 라인에서 재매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1.165 라인에서. 자, 이번에 눌렸을 때 1.4 라인, 1.4 라인까지 무난하게 하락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놓치지 말고 매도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S&P. S&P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트럼프의 세제 개편안을 두고 우려 심리가 작용하면서 한 차례 하락을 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하지만 기업들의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3분기 기업 실적은 어마어마했죠. 컨센서스로 훨씬 상회하는 그런 실적들이 속속 발표가 되면서 S&P, 러셀 지수, 뭐 다우 지수, 뭐 나스닥 지수, 뭐 할 거 없이 다 요즘 신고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기업들 실적의 호조와 그리고 최근 인수합병 소식들로 인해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가 형성됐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S&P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상승 기대됩니다. 이미 매수 추세선 그 2585 라인 선을 저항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2605 라인까지 추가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 매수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2485 라인선 지금이죠. 2575 라인, 85 라인선 매수 진입하시고요. 단기 매수 2505 라인까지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보도록 할 거예요. 이거는 한 80틱 정도만 대응하도록 하죠. 자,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5일은요. 오늘 발표되는 원유재고 지표 발표 이후에 한 차례 방향성이 크게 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금 바라보도록 하죠. 금 역시 다시 추세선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일단 추세선 이탈 신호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1280 라인 돌파하는지 여부 보고 바로 또 진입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유로. 자, 유로 같은 경우는 추가 하락은 1.14 라인까지 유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1.1 이미 전파동의 저점 깼기 때문에 1.165 라인에서 매도 대응 이어가도록 하죠. 자, 다음 S&P. S&P 같은 경우에는 지금 2585 라인선 깨고 올라왔기 때문에 무난하게 추가 상승 2505 라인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 매수 대응하겠습니다. 2485 라인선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05 라인까지 매수 대응 이어가도록 하죠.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